선생님 저는 모태 솔로예요. 저 지금 서른인데 아직까지 연애 한번 못 해봤어요. 이런 분들 있거든요. 이런 걸로도 없던 인기가 생길 수도 있고 사람들이 보면 계속 빨려드는 거죠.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약간 좀 키스를 부르는 입술? <laughs> 안녕하세요. 삼십오 년차 관상 전문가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미인 또는 미남이면 다 관상이 좋을 줄 아는데요. 미인이나 미남하고 관상 좋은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얼굴이 아무리 반듯하게 생겼다고 하더라도 사실 어떤 사람의 운명이 만들어지는 건 관상 하나로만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관상, 사주, 운, 그리고 이름, 그 다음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지는 사람들과의 인연, 이렇게 해서 사람의 운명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 미남이나 미인이거나 또는 관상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분들한테도 또 하나씩의 어떤 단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남, 미녀나 관상 좋은 사람하고의 꼭 일치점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도화살 같은 건 얼굴에서 어떤 요소에 나타날까요?
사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는요, 미인이거나 미남인 거하고 상관없이 그 사람들이 인기를 많이 끌 수 있는 직업군의 사람으로서의 도화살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은 있어야 돼요. 사실 이제 도화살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어, 사람들은 그냥 뭉뚱그려서 도화살이라는 거는 어디서 한 번쯤 들어봐서 아는데 이 도화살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건 잘 몰라요. 도화살은 홍도화와 백도화라고 있어요. 홍도화라고 하는 것은 약간 팜므파탈한, 굉장히 치명적이게 섹시하거나 섹스어필한 나쁜 여자, 나쁜 남자 같은 캐릭터인데 뭔가 모르게 계속 끌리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홍도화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백도화살은 지고지순하고 뭔가 모성 본능을 좀 일으키고 뭔가 막 도와주고 싶고 받은 건 없는데 자꾸 내 걸 줘도 아깝지 않은, 예, 그런 사람들을 이제 백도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백도화나 홍도화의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인플루언서나 또는 연예인으로서 인기를 끌기가 굉장히 좋고요. 일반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조금 더 일반적인 사람 중에 그 중에서도 그런 백도화나 홍도화살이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직장 내에서 더 인기가 좋다든지 아니면 어떤 영업을 잘한다든지 어딜 가나 사람들한테 호응도가 있다든지 그럴 수 있는데, 일반인들이 도화살을 많이 갖고 있는 경우는 개인적인 삶으로서는 팔자가 좀 셀 수 있죠. 말하자면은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양다리 또는 문어다리를 하게 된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또 있냐면요. 좀 사람들의 그런 관심도를 너무 즐기다 보니까 막 애정 표현이나 그런 것들을 좀 거절을 좀 잘 못한다는 단점이 좀 있고요. 어떤 한 사람과의 관계를 마무리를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좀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게 결혼을 했는데, 나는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는데 어, 누군가가 자꾸 대시를 해와. 그러면 어, 그걸 막 거부하고 거부하다가 나도 모르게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어, 본의 아니게 불륜을 하게 된다든지 두 번, 세 번 결혼을 하게 된다든지 이럴 수 있어서 홍도화나 백도화의 이런 관상이 너무 지나치게 있는 분들은 좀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는 쪽의 직업군에 가서 일을 해라 라고 권하는 경우가 많죠. 예전에는 그런 백도화나 홍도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끼를 펼칠 무대가 연예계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인플루언서나 또는 뭐 유튜버나 이런 걸로도 할 수 있고, 또는 뭐 어떤 뭐 live commerce 같은 거 이런 걸 하면서 또 인기를 끌기도 하고, 요즘은 또 책 저자, 책 같은 걸 써서 랭킹에 오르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이 백도화나 홍도화의 어, 이런 기질을 좀 펼쳐서 그런 살은 누르고 좋은 쪽으로 이게 부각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사실 이제 연예인 중에 한 분이 방송에서 만났다가 아주 친한 이제 절친이 됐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사실 어, 굉장히 좀 화려한 그런 이미지로 유명했던 친구거든요. 근데 사적인 자리 또는 그 친구네 집에 가서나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어, 편안하게 파자마 차림으로 같이 얘기하면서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홍도화살보다 백도화살이 훨씬 강한 친구예요. 근데 자꾸 홍도화에 가까운 그러한 어떤 음반 또는 그러한 역할 그런 것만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인기를 끌다가 지금은 조금 방송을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소속사나 이런 데서 캐릭터를 조금 잘못 잡아주어서 인기를 못 끄는 경우들이 있죠. 왜냐면 지금 인기가 많은 연예인들 중에서도 보면 어, 인기가 좀 덜한데 더 예쁘고 더 호감도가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그런데 어, 왜 못 뜨지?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분들 보면 이제 소속사나 이런 데서 이미지 메이킹이 잘못돼 있는 경우. 그래서 내가 홍도화의 캐릭터로 인기를 끌 건지 백도화의 그런 걸로서의 어떤 이미지 메이킹이 돼야 될 건지, 이거에 따라서 또 인기의 척도가 달라질 수 있죠. 이게 너무너무 잘 된 케이스가 수지 씨. 수지 씨는 백도화로 계속 밀고 나가고 있거든요. 그 건축학개론? 거기에서 보면 어, 뭔가 우리가 과거 학창시절 때 대학 그 캠퍼스 때 한 번쯤 이렇게 좋아했을 법한 국민 첫사랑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항상 너무 too much하거나 과하지 않게 이미지 메이킹을 너무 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또 복스러운, 뭔가 복스러움까지 또 갖추고 있어요. 굉장히 단아할 것 같고, 그런데 또 막상 나와서 얘기할 땐 또 통통 튀기도 하고, 사실 건축학개론 때에 비하면 지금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도 수지 씨에 대한 그런 여론이 되게 좋잖아요. 사실 이런 백도화의 이미지가 되려면 첫 번째 피부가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피부가 희고 굉장히 피부가 투명하고 좋아야 돼요. 첫 번째. 그래야 다른 어떤 이목구비가 조금 더 살거든요. 근데 이제 수지 씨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옷 입는 스타일까지 뭐 걸음걸이까지, 요즘은 어 어디서 뭐 낭독하는 걸 봤는데 말투까지 그렇게 이미지 메이킹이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또 홍도화, 요즘 홍도화로 조금 부각해서 볼만한 친구가 있다면 여자 중에는 제니? 제니 같은 경우는 약간 청순하고 그런 이미지보다는 약간 도발적이고 뭔가 조금 더 섹시하고 어, 여동생 같은 이미지도 있는데 약간 여자로도 보이는, 홍도화로 이미지 메이킹을 해서 무대에 서면 감히 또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것 같은, 뭐 몸매부터 체형부터 전체적인 게 홍도화의 이미지에 굉장히 가깝게 와 있다고 볼 수 있죠. 이미지 메이킹이 그 홍도화로 탁 부각이 돼서 이게 맞아 떨어지다 보니까 홍도화살을 갖고 있는 이 가수에게 홍도화살에 어울리는 전체적인 이미지 메이킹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보면 계속 빨려드는 거죠. 그러니까 질려야 되는데 새로운 컨셉으로 계속 나와도 질리지가 않는 거예요. 남자 중에서도 있는데, 남자 중에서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지드래곤. 지드래곤은 백도화살과 홍도화살이 굉장히 절묘하게 잘 버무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 지드래곤 같은 경우는 굉장히 too much하고 화려한 것부터 굉장히 단조로운 그런 이미지 메이킹 뭐 또는 청바지 이런 것도 너무 잘 어울리고, 지금 곧 있으면 사십 대로 갈 나이인데 아직도 이십 대 같은 또 그런 이미지도 있고, 무대 밖에서의 이런 건 되게 수줍음도 많고 약간 낯도 가리는 것 같고, 그런데 무대에선 또 완전히 돌변하잖아요. 그게 또 완전히 또 홍도화살의 그런 또 매력을 또 가지고 있거든요. 아이돌 가수들이 좀 이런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일반인분들, 시청자분들이 적용할 수 있게 예시 이미지를 하나 임의로 만들어 봤어요. 어느 부분을 보고 판단을 하면 좋을지, 내 얼굴에 도화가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조금 예시 관상이 관상 점수가 한 육십 점밖에 안 돼요. <laughs> 딱 전체적인 얼굴로 보면 일반인들이 백도화인지 홍도화인지 구분하기가 쉽진 않아요. 백도화살이냐 홍도화살이냐는 눈, 코, 입의 생김새나 조화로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딱 봤을 때 어떤 이미지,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피부, 눈빛, 그 다음에 동공 뭐 이런 것들로 보거든요. 그래서 백도화살 같은 경우는 피부가 굉장히 희고, 그러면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여기 이렇게 관골이라고 하는 여기 광대 있는 쪽에 살짝 볼터치를 한 것처럼 백도화살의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은 화장을 하지 않았는데도 여기가 항상 발그스름하게 볼터치한 것처럼 이렇게 좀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서 눈이 백도화살은 말하자면 되게 똘망똘망하다? 약간 강아지 같다? 약간 동물을 연상케 하는 그런 눈들을 많이 갖고 있고요. 약간 호기심 어린 예, 좀 그런 눈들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어요. 홍도화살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냐면 어떠한 옷을 입거나 어떠한 표정을 짓거나 어떠한 자리에 있어도 뭔가 이 분위기를 다 장악하고 뭔가 집어삼킬 듯한 카리스마 있다, 범접하기 힘들다, 도도해 보인다, 어, 굉장히 좀 섹시하다, 뭔가 섹스 어필하다, 어, 약간 좀 그런 이미지를 풍겨요. 그 사람의 어떤 뭐 어깨 또는 자세 또는 걸음걸이 또는 말투 또는 화장, 옷 입는 스타일, 뭐 시선 처리 이런 것들에서. 그래서 백도화와 홍도화 같은 경우는 어떤 눈, 코, 입의 조화라기보다는 그런 이미지에서 어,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이런 도화살을 가지신 분들의 특징은 눈동자가 빛이 난다? 좀 반짝거린다? 유난히 좀 맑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눈동자가 약간 슬퍼 보인다? 약간 빠져든다? 사색에 좀 잠겨있는 것 같다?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 약간 이런 눈빛을 또 많이 갖고 있어요. 시선이 한 번 갈 거 두 번 가게 되죠. 약간 홍도화살의 분들은 약간 눈이 살짝 위로 올라가 있고 약간 고양이 눈, 표범? 그런 식의 이제 눈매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스모키 화장이 좀 잘 어울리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약간 홍도화살이 많아요.
그러면 이성에게 유난히 인기가 많고 좀 섹스어필 잘 되시는 분들은 홍도화에 가깝다고 봐야 되나요? 백도화가 더 많다고 봐야 하나요?
그거는 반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성들의 이 스타일이 사실 어떤 사람은 너무 섹스 어필하거나 섹시하거나 이런 사람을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 난 저런 사람 너무 부담스러워 이런 사람도 있고, 뭔가 좀 지고지순할 것 같고 뭔가 내 얘기 다, 잘 들어줄 것 같고 뭔가 순수할 것 같고 그런 사람한테 잘 끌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사실은 요거는 스타일의 차이기 때문에 백도화와 홍도화의 그런 비율을 보자면 육 대 사 정도? 육이 약간 백도화, 사가 약간 홍도화, 요런 비율로 조금 볼 수 있죠.
그러면 아까 또 신체적인 특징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실제로는 어떤 부분을 많이 봐야 할까요?
어떤 남자분들은 어, 난 여자를 볼 때 눈, 코, 입, 몸매 이런 거 안 보고 손목, 발목만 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손목, 발목이 얇은 여자가 좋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되게 살집 있고 글래머러스한데 유난히 손목, 발목 얇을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말랐는데 손목, 발목이 얇을 수도 있잖아요. 좀 손목, 발목이 얇은 분들이 성욕에 강하고 성욕에 조금 열려 있기도 하고 그런 면들이 있기는 해요.
도화살을 가지고 계신 것 때문에 이제 외도나 아니면 뭐 양다리, 이혼 이런 문제 많이 시달리시는 분들도
음. 어... 좀 시달린다기보다는 본인이 좀 주체가 안 되는 거죠. 그 끼가. 예를 들면 애가 둘, 셋 있는 가정주부인데 어딜 나가나 조금 인기가 있고 그 인기 있는 정도로 그냥 즐겨야 되는데 그런 시선을 너무 즐기고 내가 유부녀인지 아는데 대시를 해왔을 때 단호하게 거절이 좀 안 되고 나도 자꾸 호감이 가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어 사실 선생님 제가 좀 나쁜 사람인가요? 본인이 홍도한지 백도한지 모르니까 전 왜 그럴까요? 제가 어떤 문제가 있나요? 그렇게 해서 오셨다가 아 그런 홍도화살이거나 백도화살이 있어서 그런데 그러면 화장법을 이렇게 바꾸라든지 또는 옷을 좀 이렇게 입으라든지 그런 분들은 이제 백도화나 홍도화살의 그런 기운을 한껏 빼야죠.
어떻게 누르나요?
대표적인 방법들은 뭐 예를 들면 홍도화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시선 처리라든지 그런 옷 입는 스타일이라든지 본인도 모르게 절로 그런 옷, 그런 화장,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그런 걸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정주부가 너무 눈에 띄게 그렇게 하면 당연하게 가정주부인지 모르고 대시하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이제 다른 쪽으로 좀 약간 백도화에 가깝게 그렇게 좀 바꿔준다든지, 또는 백도화가 너무 지나쳐서 누가 봐도 조금 만만하거나 누가 봐도 한번 찔러보면 왠지 넘어올 것 같아서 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는 홍도화에 가까운 일반적인 평범한 정도의 그런 화장법이나 그런 이미지 메이킹, 뭐 그런 말투 이런 것들로 좀 바꾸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럼 반대로 이제 인기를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그런 도화살 이미지 메이킹을 했을 때 효과가 있을까요?
있어요. 그거는 정말 제가 상담하면서 굉장히 많이 효과를 봤던 부분인데, 선생님 저는 모태 솔로예요. 저 지금 서른인데 아직까지 연애 한번 못 해봤어요. 이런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도화살을 타고난 게 없지만 약간 도화살 메이크업이나 그런 이미지 메이킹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위치에 점을 하나 찍는다든지 이런 걸로도 없던 인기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있던 인기가 또 없을 수도 있고, 또 이런 게 가능하답니다. 네.
나이에 따라서도 도화가 바뀔 수도 있을까요?
어, 그럼요. 나이에 따라서도 바뀔 수 있죠. 연예인들 같은 경우를 봤을 때 데뷔를 했는데 은퇴까지 계속 인기가 있진 않잖아요. 전성기가 따로 있잖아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드라마나 어떤 음반이나 그 캐릭터에 맞게 이미지 변신을 하잖아요. 그게 나하고 안 맞으면 인기가 빠져나가는 거고, 아니면 평생 인기가 없었는데 어떤 드라마에 어떤 캐릭터를 했는데 갑자기 그 캐릭터를 막 좋아하고 인기가 많이 생기는 경우 있잖아요. 그럼 그 캐릭터의 그 이미지가 나하고 찰떡같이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가끔 어, 너무 한 가지 이미지로 너무 이렇게 인기를 얻다 보니까 어, 나는 이게 싫다고 자꾸 이미지 변신을 해보겠다고 막 하다가 인기가 떨어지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 이미지로 계속 밀고 나가면 더 인기가 있을 텐데, 예를 들면 되게 청순하고 그런 이미지여서 대중이 좋아했는데 자꾸 뭐 섹시한 쪽으로 간다든지 그러면 이제 인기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도화살이 있으신 분들은 연인이나 배우자로 만나기에는 보통 추천을 많이 해주시는 편인가요?
아니죠. 그냥 배우, 배우자나 연인으로 만났는데 내 배우자나 연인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어디 대중 앞에 서고 그러면서 인기가 많고 나는 하나도 나쁘지 않아 하는 사람이면 상관이 없는데, 아, 나는 평범한 애인, 평범한 와이프, 평범한 남편을 원했는데 이 사람이 어딜 가나 주목을 받고 어딜 가나 인기가 많아. 그래서 내가 도무지 신경이 쓰이고 의처증이 생기고 의부증이 생길 것 같아. 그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성향도 사실은 나는 아, 인기 많고 그런 사람이 좋았는데 살다 보니까 배우자나 연인이 생각보다 너무 인기가 많아서 피곤해지고 싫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냥 평범한 연인, 평범한 부부의 경우는 이 도화살이 너무 지나쳐서 좋을 건 없죠. 반드시 다른 불륜이나 또는 어떤 스캔들이나 이런 걸로 이어지게 되기는 하더라고요. 남자가 도화살이 있으면 열 여자 마다 안 하고, 나는 내 와이프를 너무 사랑하고 있는데 자꾸 여자들이 너무 대시를 많이 해서 나도 모르게 이제 어느새 보니까 내 집에 내 와이프 토끼 같은 자식을 사랑하지만 밖에 이제 여자를 끊임없이 두게 되고 뭐 와이프를 속이게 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저희가 이번에는 유명인분들의 일부 사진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이분들이 진짜 도화살이 있는 사람인지를 좀 봐주셨으면 하거든요.
이렇게 눈만 봤을 때는 약간 백도화에 가까운 그런 눈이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눈 주변에 어떤 큰 뭐 상처나 또는 주름이나 특이사항이 보이지 않고, 이분은 여기 눈 밑에 여기랑 여기 이렇게 점을 갖고 있거든요. 요런 점들은 사실 좋은 점은 아니라서 요거는 이제 눈물점이라고 해서, 이런 점을 갖고 있으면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희노애락을 봤을 때 뭐 사랑 때문에, 어떤 주변의 아픔 때문에 또는 우한 때문에 힘들 수 있는 상황이 조금 더 빈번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빼주는 게 좋긴 하고요. 눈으로만 봤을 때는 약간 백도화에 가까운데 화장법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긴 하죠. 어, 왜 이분도 같은 점을 갖고 있죠?
다, 다른 분이신데, 네.
다른 분이에요? 똑같은 위치에 점이 있네. 이분은 약간 홍도화에 가까운 눈이죠. 홍도화에 가까운 눈이고, 이분은 이런 쌍꺼풀 라인이며 그 다음에 이분이 하고 있는 화장, 화장도 약간 그런 식으로 또 하고 있고, 약간 백도화보다는 약간 홍도화에 가까운 눈매, 그리고 그런 화장 약간 이렇게 돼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눈으로만 봤을 때는.
저희 그러면 전체 사진을 이제 준비해 놓은 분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이제 요분 같은 경우는 배우 김유정 씨.
어, 김유정 씨 완전 백도화죠. 예, 예. 완전 백도화에 가깝죠. 근데 김유정 씨는 홍도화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김유정 씨는 되게 특이한 게 어떤 다른 눈화장이나 다른 이미지 메이킹을 세게 안 해도 입술 하나만 빨간색을 발라도 확 홍도화로 바뀌더라고요. 인기가 이십 대에 딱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전체적인 스펙트럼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인기를 끄는 데 있어서는 이 점이 좋은데 개인의 어, 관상의 사생활로 봤을 때는 조금 좋지 않을 수 있다. 연예인으로서의 삶의 인기에 내가 중심을 둘 거냐, 내 개인 삶의 행복에 중심을 둘 거냐에 따라서 이 점을 계속 가져갈지 뺄지를 저한테 상담을 했다면 그런 의논을 할 것 같아요. 김유정 씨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희고 맑은 또 피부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어디 매스컴이나 이런 데 나왔을 때 말하는 것도 보면은 약간 좀 절제도 돼 있고요. 굉장히 그런 균형감도 좀 있는 편이에요. 근데 되게 어릴 때부터 봐서가 아니라 본인이 급하게 이미지 변신이나 이런 거에 급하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서서히 천천히 그 나이에 맞게 그 역할에 맞게 이렇게 이제 잘 가고 있는데, 김유정 씨가 보면 관상도 좋은 편이거든요. 전체적인 얼굴형이라든가 균형이라든가 좀 좋은 편이고, 특이하게 입술이 되게 이렇게 좀 파랗거나 입술이 이렇게 죽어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김유정 씨는 보면 물들여 놓은 것처럼 복숭아 꽃 같은 그런 연상이 되는 이런 입술을 항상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이 사진에선 잘 안 보이지만 뭔가 항상 수줍어하는 것 같은, 약간 볼터치한 것 같은 그런 것들도 항상 머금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최근에 워터밤 여신이라고 섹시한 아이돌, 여자 아이돌의 대명사로 불리고 있는 권은비.
아, 권은비 씨예요. 눈 자체가 딱 그냥 홍도화 눈이고 고양이 눈이고 그래요. 눈꼬리도 좀 올라가 있고, 이분은 얼굴뿐만이 아니라 그 느낌적으로 약간 육감적인 또 그런 또 몸매? 약간 요런 걸 아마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주로 좀 좋아하지 않을까. 여성들한테는 약간 워너비, 아 저런 몸매였으면 좋겠다 이럴 수 있고, 남성분들한테는 아 <laughs> 이렇게 이제 한 번 더 눈길이 가는 약간 섹스 어필한 좀 그런 이미지라고 볼 수 있죠. 권은비 씨 같은 경우는 고양이 눈에 코는 굉장히 또 오똑하거든요. 코가 이렇게 휜데가 없이 이렇게 탁 날이 서 있어요. 남자들이 딱 봤을 때 아 뭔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근데 감히 넘사벽일 것 같은 <laughs> 그런 이미지를 좀 약간 도발적인 그런 이미지를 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입술을 보면요, 입술 화장도 지금 그렇게 했어요. 입술이 아까 유정 씨는 입술 라인이 또렷해요. 입술 라인이 또렷해서 그분이 어떤 말을 하는지 만약에 귀를 막고 입술을 봐도 입 모양만 봐도 대충 어떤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라면, 이 권은비 씨 같은 경우는 입술 라인이 되게 모호하거든요. 뭔가 이미지는 되게 섹스 어필하고 한눈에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말할 때는 약간 좀 뭔가 흘리는 듯한, 약간 요염한 듯한, 한 번 더 이렇게 약간 귀 기울이게 되는 그런 걸 갖고 있고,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약간 좀 키스를 부르는 입술? <laughs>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백도화는 조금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면 홍도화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어요. 홍도화는 약간 남자분들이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내가 너무 모태솔로여서 인기가 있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내가 약간 백도화에 가까운 전체적인 얼굴과 이미지인지 홍도화에 가까운 이미지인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약간 좀 홍도화에 가까운 그런 이미지여서 너무 남성들이 약간 좀 그런 이미지 쪽으로 보는 것 같다면 그걸 약간 빼야 되잖아요. 화장 같은 거를 할 때 메이크업을 조금 약하게 한다거나 메이크업을 눈꼬리를 올리는 것보다는 약간 내리는 쪽에 그런 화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섀도우나 볼터치 사용을 가급적이면 좀 안 해야 되고요. 근데 너무 내가 모태솔로야. 이렇게 머리 하나 질끈 묶고 다니고 참 안 꾸미는 스타일이야. 다른 화장은 안 하더라도 피부만큼은 좀 맑게 투명하게 하면서 살짝 뭔가 수줍음을 머금은 듯한 볼터치 정도, 요런 화장을 좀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타고난 모태솔로 또는 타고난 인기녀, 인기남, 그거는 관상에서 어느 정도는 타고나지만 완벽하게 백 점처럼 타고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어떤 관상 또는 여러분의 이미지, 여러분의 얼굴을 안다면 어, 충분히 보완하거나 또는 절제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